갑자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대금이죠. 네.
대금입니다.
네. 대금, 악기와 관련된 악기장인 천공소리 우리 권봉현 장인님이십니다. 와.
아,
저기 권봉현 장인님, 우리 천공소리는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가 악기, 국악 관악기 중에서 대금, 단소, 소금을 만드는 곳인데 그 대금에 그 천공이란 부분이 있어요.
아, 천공.
네.
아하.
네.
그래서 천공 소리도 기고 또 맑은 소리를 낸다 해서 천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대금을 연주도 하시고 그리고 또 만드시기도 하고.
우리 광주 같은 경우 동구에 그 야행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네.
동구 달빛걸음.
네.
달과 가장 잘 어울리는 악기 바로 이 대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맞아요. 무슨 그 옛날 막 소림사 나오면은 삐리리 하면서 우리 달 나오고 저희 힐링하는 시간으로 한번 연주를 한번
<laughs> 네네. 그러니까
그러면 일단은 대금이 두 종류가 있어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는 이제 산조 대금,
아,
산조.
예, 산조 대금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정악대금이죠.
산조대금.
좀 길고 음역이 좀 낮은데 정악대금.
아, 정악대금, 산조대금.
예. 아, 예, 원래는 이제 그 대금하면 정악대금밖에 없었는데 뒤에 이제 산조대금이 이제 생겨난 거예요.
네. 산조는 좀 약간 구슬픈 음이 산조 아닌가요?
아, 그렇기도 하죠.
그렇게 흔히 얘기하잖아요.
예, 희노애락이 있죠. 산조는.
산조.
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요즘에는 산조를 많이 하더라고요.
아.
산조를 제가 한번 살짝 들려드릴게요. 비도 오고 그러는데.
네. 여러분, 눈을 감고 감상해
<laughs>
네.
보십시오.
와.
아, 아니, 와.
그런데 저는 너무 젊어서 좀 많이 놀랐어요.
네, 아유, 그런,
예, 원래 이 악기장이라고 하신 분들은 한 70, 80 이렇게 좀 넘어가신 분이 많이.
염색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얼굴에 주름이 없는데.
<laughs> 저희 오신다고?
아니다, 저
아, 예.
네.
예전에는 머리도 길렀고 개량하고 길렀었는데 요즘 좀 젊게 살려고.
아, 그러시구나.
네.
아, 그러시구나.
또 여기 위치도 요즘 젊은이의 또 hot
네.
아, 동명거리.
place에 있잖아요. 네.
네, 동명 카페거리에 있습니다. 진짜 연주를 들어보니까 진짜 한이 느껴진다. 이거 배우는 거 많이 어렵나요? 저 배우고 싶어졌어요, 막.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제 그게 아니고 이제 국악기 중에서 여러 가지 있어요.
한 대략 속성 몇 년? 네.
가야금도 있고 거문고도 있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대금이라는 악기가 좀 어려운 악기인 사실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처음에 도전을 했다가 다 떨어져 나가시고 뭐 한두 명 이렇게 남아서 <laughs> 하는 그런 악기인데 오래 하시다 보면 그래도 좀 수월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쉽지 않구나.
네.
이게 막 떠시더라고요.
근데
음.
이렇게.
언제부터 이 악기를 만드시게 된 건지, 원래 뭐 연주를 하다가 하신 건지.
원래는 이제 제가 공예를 했었는데요. 이제 허전함이 있어가지고 이제 뭘로 채울까 하다가 대금을 처음에 접했고 그 뒤에 이제 제가 이제 제작 쪽이니까 악기 제작하는 것도 배우다 보니까 한 99년도에서 시작한 것
네.
네.
같아요.
와, 그러면 거의
와.
예, 네.
20년이 지금 넘었는데 지금 여기는 대금만 하는 건가요? 지금 크기가 좀 많이 달라요. 조그만 것도 있고 해서.
조그만 것들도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원래는 이 공방은 아까 관악기 제작한다 그랬잖아요.
네네.
네.
주로 대금, 중금, 소금 이렇게 제작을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여기 작은 것들은 대금을 이제 바탕으로 해서 미니어처 작은.
아.
지금 이거는 미니어처고,
네, 네, 대금.
네.
이것도 미니어처죠, 그러면?
아, 이거는 미니어처는 아니고요.
네.
이건 이제 대나무에다가 우리가 이제 페이퍼 나이프라고 해서 예, 우편물 같은 거 자를 때 쓰는 칼.
페이퍼 라이프? 아, 페이퍼.
예, 예.
아, 근데 저는 이거 왠지 하나 갖고 다니면서 호신용으로.
<laughs> 호신용 하기에는 너무 무서워요, 지금.
아, 그렇죠. 호신용으로 이렇게.
아, 페이퍼 나이프로.
그러니까 은장도는 유교적인 사회에서 본인이 이렇게 본인이
네네네네네.
네네.
이제 정조를 지키는 용이지만 이제는 우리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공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아.
적극적으로 무섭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근데 20여 년 동안 악기를 하면서 뭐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 대금은 바람 불면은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오, 겨울에는 소리가 안 나는 건가요, 그러면?
근데 뭐 바람 부는 데서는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그런가요? 일단 대금은 그 입김을 불어넣어서 이제 부는 악기인데 그 바람이 분다고 해서 안 나는 건 아니고요. 야외에서 세게 <laughs> 바람이 불 때 약간 느낌 나는데 조금 힘드니까
아.
아.
조금 덜 날 수가 있죠.
아, 주변 그런 날씨에 영향을 받는 그런 악기네요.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게 그 광주에는 대나무 밭이 없어요. 이 대나무는 뭐 어디에서 뭐 이 근처 담양이 또 대나무가 아주 유명한데 그 대나무를 가지고 만드는 건지.
아, 어디서 온 것인가? 음.
일단 그 대금을 만드는 재료는 그 쌍골대라는 대나무로 만들거든요.
네.
쌍골대.
네, 쌍골대는 그 대나무 골이 양쪽으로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쌍골대.
그러니까 일반 대나무는 골이 한쪽만 있거든요. 이렇게 골이
네.
아.
아.
한쪽만 있는데 이런 경우는, 근데 이 대나무는 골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어요.
아. 아.
아.
그래서
진짜
네네.
예, 쌍골이라 그러고,
그러네요.
그래야지만 소리가 제대로 나나 봐요?
네.
음.
그리고 안에 이제 살이 많이 차 있어요. 이 쌍골이. 그래서 악기 만들기 적합하고 소리도 좋고 그래서 요즘에는 쌍골대를 많이.
아. 음.
근데 이 쌍골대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역에 광주는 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밭이 많이 없잖아요.
네네.
네.
근데 전남권에 대밭이 많이 있어요. 여기 또 가까운 담양에도 대밭이 되게 많잖아요.
그쵸. 담양 죽세공품.
유명하고. 예.
네.
근데 이제 이런 쌍골대는 또 돌연변이어가지고 대나무밭이 많다고 해서 나는 건 아니에요.
아.
아.
예, 가끔 이렇게 돌연변이식으로 산산캐듯이 어렵게, 예, 채취를 해가지고.
아.
대나무계 산삼이구나.
그럼 뭐 전국에 나오는 대나무 중에서 쌍골대는 거의 뭐 대금 악기 하시는 분들에게 좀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싹 다. <laughs> 쌍골대는 싹 다.
네네네. 그래서 요즘에는 쌍골대가 많이 없습니다. 예, 그게 좀 이게 단점이죠.
아, 그러시구나.
재료 구하기 힘들다는 거.
근데 외국 악기 같은 경우는 뭐 바이올린이나 이런 악기는 오래가 되면 오래될수록 보관을 잘하면 그 값어치가 또 많이 상승이 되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 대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가요?
네네네, 그렇죠. 지금도 일단 재료, 모든 악기는 재료가 좋아야 되거든요. 아, 그렇고 또 처음에는 이렇게 노랗게 있는데 자기가 불면서 악기가 또 만들어져요.
음.
음색도 더 좋아지고,
아.
자기만의 소리를.
음.
네네네네네. 그리고 불그스름해지면서 이제 변합니다.
음. 아, 이 불그스름해진 게 변한 거예요, 그렇게? 저 색칠한 줄 알았어요.
네, 그렇죠. 처음에는 이제 여기 입을 많이 대니까 이쪽부터 변해가지고, 그다음에 손 잡는 부분이 이제 붉게 변하는 거죠.
우와. 그럼, 우와.
설마 한나 씨 이 붉은색 이거는 <laughs> 색이에요.
어?
<laughs> 이 안에 있는 건 색이에요.
아. 아, 그런 거죠? 변한다고 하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건 아니에요.
네네.
<laughs> 아니고요.
그러시고. 아, 점점 색이 변하기도 하고 자기한테 맞게 또 악기가 변한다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정말 소통하는 악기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아, 이게 또,
네. 아, 아까 그 오래 하시면서 그 에피소드 이야기했는데, 그 들어올 때 그 선생님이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예전에 이제 제가 몇 년 전에도 공방에 있는데 누가 이렇게 배우러 왔어요.
네. 네.
악기를. 근데 선생님 어디 가셨냐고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아, 아, 장난으로.
그래서 아, 잠깐 밖에 나가셨다고 <laughs> 그런 적이 있거든요.
아, 네네.
예.
그렇죠. 보통 막 백발이시거나 막 왠지 선비 느낌으로 하고 계시거나, 그러니까 이분은 만드시는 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정말 젊은 이런 대나무가 아니라 <laughs> 젊은 우리 대금 장인이신 우리 천공소리의 권봉현 장인님을 만났습니다.
광주의 자랑입니다.
네, 우리 광주의 자랑.
네.
아, 그리고 연주에서 너무 감동받았어요, 진짜.
네.
이렇게 가까이 들은 건 처음이거든요.
선생님들도 한 번씩 이렇게 잠깐 물어보셔야 되는데 오셨으니까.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죠, 체험.
<laughs> 여기 대금을 그냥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대금을 풀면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잡으시고, 그냥 편하게 잡으시고 부르는데, 대금 풀려고 하면 이렇게 해요.
어렵다. 어지러워요. 네. 네.
되게 이렇게 한다든가 이렇게 하는데
단소 생각해서, 네.
여기를 많이 막아주셔야 돼요. 이렇게.
입으로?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왜 입에 이상한 소리.
아, 그거는 다 막으셔갖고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죄송해요. 방구를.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부끄러운 소리가 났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대금은 어렵습니다. <laughs> 어렵습니다.
아, 꼭 소리 내고 싶다. 오기가 생기네.
빠른 포기.
아, 어지러워.
그런데 우리 장인님 같은 경우는 20여 년 동안 이 악기 한우물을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앞으로의 좀 다짐이 있으실 것 같아요. 각오.
처음엔 뭐 이렇게 막 잘 만들고 뭐가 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그런 거 없고요. 꾸준히 자기 일을 한다는 그 자체가 힘든 것 같더라고요. 어쩔 때는 과정에서 좀 지겨운 과정들이 있어요. 근데 해년마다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 그런 걸 꾸준히 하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거지 뭘 특별하게 하는 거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게 계속 하다 보면 매너리즘에 빠지고 막 지겹고 막 이러는데 그거를 넘어서서 오래 한 가지를 오래 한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것
네.
네.
같습니다. 네.
자, 너무나 멋진 모습 고맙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자, 광주 화이팅, 동구 화이팅!
네.